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청바지 디렉터, 데님 디렉터 짱구대디고요. 기회가 좋게 이번에 같이 연락이 닿아서 협찬을 하게 돼서 찍는 영상이고요. 브랜드는 바로 띵! 모드나인이라는 브랜드입니다. 데님 매니아 분들은 정말 다 좋아하시는 브랜드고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알 거야. 왜냐면은 데님이라는 분야가 파고들고 파고들면은 끝이 없거든. 원단을 보면은 이태리 데님도 쓰고요. 터키산 좋은 데님들만 써서 만드는 그런 청바지 브랜드입니다. 착용 사진도 찍어 놨으니까 사이트 보면서 제품 설명해주고 저의 착용 사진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가보도록 할까요? 아, 너무 다리가 통통한가? 진짜 살 열심히 뺀다고 진짜 많이 빼고 있긴 하거든. 근데 이게 최선입니다. 진짜 슬림 스트레이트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아, 요런 느낌이다. 요런 느낌. 부츠를 신으면은 요런 느낌, 요런 느낌에다가 요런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바지 느낌 자체가 부츠랑 매칭을 할 때 좋다고 느꼈거든. 왜냐면은 좀 이렇게 슬림하게 잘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부츠 밑단 통 넓은 거보다는 좁은 게 좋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부츠랑 매칭을 해봤고요. 밑단이 그냥 슬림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저처럼 조금 허벅지 두께가 있는 분들은 요거 구매하시면 180에 78이 32 사이즈를 입었을 때는 요 느낌이 납니다. 컬러보다는 제 사진에 있는 색감 있잖아요. 그 사진 색감이 좀 더 맞아요. 무난한 연청 컬러로 보면 되고요. 사계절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고, 일단 뒤에 레더 패치가 있고요. 베지터블 레더로 생가죽 이런 식으로 모드나인의 로고가 박혀 있고요. 리벳 같은 게 박혀 있는데 보통의 청바지 같은 경우는 리벳이 일반 리벳을 쓰는데 모드나인 백 포켓에는 모드 9가 써있는 모드나인 로고가 박혀있는 리벳을 달고 있고요. 이 바지 원단 퀄리티에 대해서 한 가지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2, 3만원짜리 저렴한 데님이라던가 뭐 유땡클로 아니면은 그냥 뭐 보세 이런 것만 입다가 여러분들 이거 입으시면은 진짜 다를 거야. 퀄리티가 좋은 걸 느낄 거고, 솔직히 보세 제가 데님을 왜 추천을 안 하냐면 데님인데 청바지 원단이야. 청바지 원단 데님 소재인데 이상하게 1년 한 시즌을 입으면은 보풀이 나요. 진짜 청바지 이런 면 원단인데 보풀이 나거든? 전체적으로 은은한 워싱이 들어간 바지예요. 야. 원단을 보관을 할 때 롤로 말아서 보관을 하잖아요. 이 온즈수가 높을수록 바지 원단이 두껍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여름에 온즈가 높은 거는 입을 수가 없어. 그래서 평상시 사계절 입기 제일 좋은 온즈는 제가 봤을 때 한 12에서 13 요 정도 사이가 사계절 입기에 가장 무난하다고 생각을 해요. 소재는 made in Italy, 부자재는 일본산이네요. YKK랑 모리토. 사이트에서 보는 거랑 실제 색감이랑 똑같으니까 요거가 제일 똑같아요. 사장님이 입으신 게 실제 색감이랑 가장 똑같으니까 이 바지를 만약에 구매하려고 하신다, 아니면 좀 연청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바지 색감 보고서 구매하시면 돼요. 부츠의 신을 단화에 더비의 그런 신을 기본 슬림 스트레이트 핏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바지는 허벅대분들이 입기 더 좋은 바지 핏, 그리고 밑단으로 갈수록 점점 슬림해져서 요즘 많이 입는 tapered fit의 데님이거든. 워싱도 중청 느낌으로 무난하게 들어갔어요. 컬러감은 지금 이 제품 착용 사진이랑 가장 흡사합니다. 근데 솔직히 좀 되게 창피하긴 하거든. 다리가 제가 지금 살이 좀 많이 찐 상태라 이런 거를 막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는 게 좀 창피하긴 한데, 여러분들의 좀 이해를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착용 사진을 제가 이렇게 찍은 거예요. 아무튼 중청 컬러고요. 그냥 이거랑 똑같아. 컬러는 이거랑 똑같은 중청 컬러고 허벅지가 여유가 있어. 왜 여유가 있냐면 제가 전에 입었던 것들은 굉장히 허벅지가 꼈거든? 좀 뭔가 낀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거는 허벅지 낀다는 느낌은 받진 않았어요. 요런 그냥 요즘 많이 입는 tapered fit의 그런 크롭 기장 데님 바지입니다. 그냥 요즘 중청 데님 하나 사고 싶은데 좀 크롭한 기장으로 트렌디하게 입고 싶다. 근데 허벅지가 좀 두꺼웠다. 그러면은 마침 이게 딱 좋긴 하거든요. 요거는 96,000원이고요. Made in Turkey. 이거는 아마 마른 분들이 입으면 더 예쁠 거야. 저는 사이즈 32 사이즈 입었어요. 32 사이즈. 이렇게 new crop 사이즈. 더 판단하기 좋아 보여요? 아, 좀 슬프다. 180에 78kg가 입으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살짝 조금 비현실적인 핏, 진짜 모델 핏이고 32 사이즈 입으면 이렇게 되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퀄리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가 얘기를 안 해도 데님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다 이미 알려져 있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그런 거는 제가 안 찝어도 될 것 같고, 실질적인 바지 핏, 좀 느낌 그런 것들을 얘기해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노바이스 히어로 이렇게 봤고요. 모드 6 와이드 핏. 아, 지금 여기 설명에는 와이드 핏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딱 봤을 때 와이드는 아닙니다. 그냥 레귤러 정도 느낌으로 저는 느꼈고, 와이드 데님을 찾으시는 분들은 조금 뭔가 와이드하지가 않은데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그냥 저는 딱 입었을 때 레귤러 핏이다 이렇게 느꼈었거든? <laughs> 아, 안돼. 내 다리 너무 차이 나는데? 아, 안돼. 다운타운 보이는 완전 연청이거든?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레귤러 핏 정도 있잖아요. 요즘 딱 많이 입는 바지 그냥 이런 느낌. 봐봐, 허벅지 좀 여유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런 식으로 스트릿 슈즈로 매칭하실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스트릿 느낌으로 이렇게 요즘 루즈한 데님 같은 거 매칭하는 느낌으로 신을 분들한테 좋아 보여요. 기장이 조금 짧은 느낌을 받았어요. 물론 신발을 신으면은 접히는 양이 적당하게 좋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요거 있잖아, 사장님이 입고 있는 거는 솔직히 대한민국 표준 남자의 그런 체중이 아니거든? 20대 중후반을 넘어서 직장 생활을 하고 의자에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늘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배가 나오고 자연스럽게 허리가 나와요. 그런 사람들한테 제가 현실적인 핏을 얘기해 드리는 거고 와이드 핏 느낌은 아닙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딱 적당하게 여유있고 좋은 핏이라서 이런 느낌 데님 사셨던 분들한테는 좋겠죠. 다운타운 보이 모드 6 같이 봤고요. 보면은 실측 같은 것도 있으니까 실측 한 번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론 레인저 데님이고요. 아이고 <laughs> 내 다리야. 좀 타이트해요. 그래서 요게 좀 더 슬림하다는 느낌을 받았어. 조금 더 진한 진짜 중청 그런 느낌의 컬러고요. 살짝 빈티지한 느낌이 나서 조금 코디를 할 때 요즘 레트로 무드가 강세잖아요. 그래서 난 좀 레트로 느낌 나게 블레이저랑 그런 걸 매칭을 하고 싶다, 아니면 맨투맨이라던가 니트를 입을 때 좀 레트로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실 때 컬러가 레트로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요런 데님, 요 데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론 레인저. 제가 입고 있는 사진이랑 똑같아요. 색감 그냥 이거 그 자체야. 이거 그대로입니다. 이 느낌입니다. 이 느낌. 좀 마르신 분들 입으면은 이런 느낌으로 나올 수 있어요. 엉클 바비. 이게, 여러분, 제가 첫 번째랑 tapered crop jean이랑 이거랑 마음에 들었다고 왜 그런가 봤더니 첫 번째 입었던 바지랑 요거랑 똑같은 핏이에요. 야, 뿌이. <laughs> 이게 제가 왜 마음에 들었냐면은 다리가 날씬해 보였어요. 그러니까 살이 쪘잖아. 살이 쪘는데 입었을 때 뭔가 허벅지가 쨍기지도 않고 그냥 날씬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저는 이 데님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엉클 바비? 워싱이 조금 셀 수도 있긴 하거든? 워싱이 다른 앞에 보여드렸던 거에 비해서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좀 은은하게 잘 들어갔어. 이게 뭔가 다리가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 그지 않아요? 이게 좀 제일 날씬해 보이지 않아? 이게 제일 날씬해 보여. 32 사이즈고 굉장히 입었을 때 만족도가 큰 데님이었다. 요거랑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tapered fit 데님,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제가 모드나인의 브랜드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일반인들이 입었을 때 요 정도 핏이 나고 사이즈 가이드를 한번 해드렸고, 진짜 원단이라던가 부자재 같은 경우는 진짜 저렴한 청바지만 입다가 입으시면은 퀄리티가 다른 거를 확 느끼실 거예요. 면 원단도 등급이 다 나뉘거든? 싸구려 원단, 좋은 원단, 비싼 원단 다 이런 게 나뉘어서 여러분들이 저렴한 바지들만 입으셨던 분들은 한 시즌만 입었는데 청바지인데 보풀이다. 진짜 그래요. 한 시즌만 입었는데 청바지에 보풀이 나요. 진짜 신기하죠? 근데 진짜 그래.
근데 모드나인의 데님은 원단 부자재도 그렇고 원단 자체도 좋은 걸 쓰기 때문에 매니아층이 굉장히 높아요. 그런 거 알죠, 여러분? 한 분야에 매니아층이 많은 브랜드는 굉장히 깐깐해요. 그러니까 데님의 매니아층이 많은 데님 브랜드들은 굉장히 깐깐해서 원단이 안 좋게 나온다거나 갑자기 뭐 봉제가 안 좋게 나온다거나 퀄리티가 떨어지면은 그냥 바로 민심을 잃는데, 모드나인은 굉장히 두터운 매니아층을 형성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모드나인 한번 소개해드려봤고요. 다음에는 제가 조금 더 살 열심히 빼서 예쁜 코디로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하고 좀 더 다음에는 좋은 영상, 퀄리티 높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